아니 이거 맞췄다고 확정하고 들어간 건데. 뭐야 이거. 진짜 있잖아. 안 맞았고. 아 잠깐만, 아, 너 너무 이상하게 썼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띠용. 못 맞춘 거 다. 어? 아! 아니 이래까지 해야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 맞다, 나 이거 극탱 빌드 충전보도 좀 고민해봤었었는데 들어볼 걸 그랬네. 원래 1렙이 2 찍고 패도 되는데. 너 진짜 미쳤나. 오, 무빙 잘하네. 아, 오케이. 이러고 나 패시브로 피 채우면 되니까. 잠깐만, 둘 다 정글 올라오는데? 피아노가 더 빠르다. 아 잠깐만, 나 이러면 나 라인이 에반데? 형님 저 라인 <laughs> 피아나를 무시하면 안 되는 라인이야. 감사합니다. 블루까지. 오른 채팅 치는 중. 아우 안 벗어져 나중에. 네, 오른은 초가스 상대로 궁을 쓸 수 없습니다. 바로 막아버려. 아 미니언 길막. 선생님 이건 조금. 아 거미 먹을라 그랬는데 까비. 띠용. 같이 뜨자. 포탄 맞네? 나이스. 리신이 온다는 소식이. 안 돼요. 쓰지 마세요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고마워. 필각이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닌데? 왜? 아 어차피 궁 못 쓰니까 다 빠졌을 때 그냥 미리 쓰는 거구나.
포탑 방패가 소멸. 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안돼 형님. 아, 이건 아니죠 형님. 선 넘어 진짜. 아니 체력 비례 댐지 있는데. 아니 팀워크 하나도 안 맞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. 왔어요. 아, 강심형. 아, 강심형 하나밖에 못 들었어요. 오! 야, 저거 맞으면 위험했다. 저 혼자 되나 모르겠다. 이거 조금 과했다? 한번 쳐줄게. 너무 따로 노는 기분이 들긴 하는. 어? 걸렸다. 아, 이래서 액심을 들거든요 제가. 야, 부셔 부셔 부셔. 포탑 부셔. 둘 다 침묵. 배달 감사합니다. 오호, 치여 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와우. 꽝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우리 둘이 할만한데? 할만해 할만해. 근데 궁이 없긴 해 나가 아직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잡았고. 맞았어. 아, 잠깐만. 아, 존나 아파. 예? 아! 다 잡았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된다니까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제 브라움 초가스라서 좋긴 한데. 어? 됐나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죽여! 딜이 너무 안 나온다. 3명이라서. 스킬 굴려. 패시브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 나이스.
저거 죽으면은 2렙 되긴 하는데. 얘 노플이지 않나? 그렇지. 에? 아니 당황스럽네. 뭐야 이거. 하나 둘 셋. 아이 오 맞았네 그래도? 아유, 뭐야? 에? 뭐냐 이거? 아, 이걸 걸리. 아! 아, 어차피 죽을 거 왜 이렇게 기분 상하게 하실까? 내 스택도 못 쌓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는 안, 야, 16분인데 이거 미는 거 맞아? 얘 왜 안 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픈데? 아니 이게 웬 떡이야? 끝났다. 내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제.